안녕하세요, 브라보와 도레미입니다. 근 3년 만에 드디어 영상을 다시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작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초심을 다지며 지난 영상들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사실 브라보쌤과 도레미쌤은 중학교 때부터 친구이자 직장 동료였습니다. 유튜브의 첫 시작은 우리 아이가 집에서도 수업 영상을 보고 싶어해요 라는 한마디였습니다. 그렇게 저희의 유튜브가 시작되었습니다. 혼자 놀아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새해 인사도 하고 인트로를 만들어보고 티셔츠도 맞춰보고 동화 구연도 하고 연주하며 노래도 불러보고요.
네 도끼냐.
손유희도 해보고 재활용품들을 이용해 놀이도 해보고 만들기도 해보고 바느질도 해보고 음식도 만들고 아이스크림도 만들고 먹방도 하고 이벤트도 하고 브이로그도 찍었습니다.
이거는 딸기 바나.
끝이 아닙니다. 풍산개마을, 동물원, 아쿠아리움, 민속촌, 키즈카페, 서울랜드, 어린이 뮤지컬, 공원, 미용실, 강원도, LA, 세부, 라오스, 호주까지.
선생님이 이상하게
여기서 잠시 TMI, 이름이 왜 도레미와 브라보가 아니고 브라보와 도레미냐? 가위바위보로 정했습니다. 브라보가 이겼어요. 이렇게 잠시 사정으로 시즌 1을 마무리하게 되었고 바로 시즌 2를 시작해 여러가지 새로운 시도도 해보고요. 첨단 기술도 도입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런닝맨 선생님이 본격적으로 합류하고 실시간 방송 수업을 함께 도전해보게 됩니다. 하루 종일 체조하고 동화도 읽고 어머님들과 대화하며 밥도 먹고 아랫집에서 쫓아 올라와서 이불도 깔아보다가 드디어 장소가 생깁니다. 날뛰기 시작합니다. 마카레나도 하고 국민체조도 하고 에어로빅도 하고 신나게 아이들과 놀았습니다. 이 당시가 코로나 팬데믹과 맞물려 있는 시기라서 야외 촬영도 많이 했습니다. 또 체조도 하고 달리기하고 컨셉 영상도 찍어보고요. 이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좋은 일도 많이 생겼습니다. 함께하는 멤버가 늘고 좋은 카메라로 무빙도 추가해봤습니다.
저희가 그 첫 번째로 매주 월요일 7시마다 유튜브 라이브로 신체 활동.
실시간 라이브 방송은 요일과 시간을 정해 쭉 진행했습니다. 감사하게도 많은 아이들과 부모님들께 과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코로나가 종식 선언되고 오프라인 수업에 집중하게 되면서 시즌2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또다시 나름의 시즌3를 시작하려 합니다. 앞으로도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또 다른 시행착오들도 많겠지만 계속해서 소통하고 피드백하며 본질을 잃지 않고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눈을 맞추고 아이들의 발걸음에 속도를 맞추는 그런 선생님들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브라보, 도레미, 런닝맨, 올림 끝!